요게 이제 제일 많이 쓰시는 방법들이죠. 재배하시는 분들이 러너 막 나올 때 꽃대도 나오고 러너 같이 나와요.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러너 세 개, 네 개 나온다고 해서 다 두지 마세요. 양분 너무 많이 뺏기거든요. 일로. 일화방 수량 줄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 막 나와도 첫 번째 나온 거 러너 하나씩만 두세요. 다 따버리고, 그리고 일 차 러너, 이 차 러너 이렇게 나오는데 쭉 다듬어 놓으시면 돼요. 여기 두지 마시고 쭉 다듬어 놓으면은 안에가 온도 높고 습하기 때문에 뿌리가 뾰족뾰족 네다섯 개가 나와 있어요. 거기다가 대롱이 달거나 삽목하시면 활짝 잘 됩니다. 이런 식으로 대롱이 달거나 하는데 쭉 다듬어 놓으시면 돼요. 저장하실 때 영하 이 도 제일 좋다 그랬잖아요. 요 정도가 제일 좋은 거고, 수분 함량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 이하여야 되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 이하면은 뽑았을 때 가벼운 느낌 들어야 돼요. 뽑았는데 상토 부분이 무겁다 그러면은 오십 퍼센트 넘는 거예요. 수분 함량이. 수분 함량이 오십 퍼센트가 넘다 그러면은 상자에다 보통 백 개 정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저장하는데 백 개가 하나로 달라붙어 있어 버려요. 밑에 지하부 쪽에 수분 함량이 너무 많으면은. 그래서 수분 함량은 되게 들었을 때 가볍다는 느낌 들을 정도로 약하게 해주셔야 되고요. 첫 번째 방법하고 두 번째 방법, 육묘장에서 생산하는 거는 이렇게 두면은 단풍 들어요. 이렇게 단풍 들면은 요 색깔 되면은 저장할 때쯤 됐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온도를 안 잡고 두면 이렇게 되거든요. 요 상태에서 이제 바로 저장하면 되는데 수분 함량만 잘 맞추시면 돼요. 여기서 좀 무겁다 싶으면은 하루 정도 날씨 좋은 날에 뽑아가지고 이렇게 쭉 널어놓으면은 수분 잘 마르거든요. 요, 요 부분이 가볍다는 느낌 들었을 때, 들었을 때 그렇게 저장하시면 됩니다. 이게 저장하실 때 마지막 세 번째 방법으로 저장, 생산해가지고 저장할 때 잘못 저장하면 이런 거 많이 나와요. 우리 남원 농가분들도 이런 증상 많이 나오거든요. 전화 와요. 봄에 심고 나서 이렇게 됐냐고, 세균성 모문병 아니냐고 전화 오는데 새로운 이파리는 멀쩡합니다. 근데 기존 이파리도 이렇게 돼 있어요. 세 번째 방법을 했을 때 대롱이 달았던 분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데, 대롱이를 달아놓고 안에 이제 계속 두는 거잖아요. 거기서 바로 잘라서 저장 들어갔을 때 그렇게 많이 생기는데, 하우스에서 딸기를 따려고 하다 보니까 온도를 계속 잡다 보니까 중간중간 물도 주기도 하고요. 그러면은 새로운 이파리가 계속 나와요. 근데 새로운 이파리들은 액포가 커서 물이 많아요. 물이 많다 보니까 우리 냉장고에 얼음 유리병에 넣어보면 물 깨지잖아요. 팽창돼가지고. 똑같아요. 얘도 물이 많다 보니까 이게 그때는 어린 이파리들이었죠. 얘네들이 물기가 많다 보니까 세포가 다 터져서 깨져버리는 거예요. 영하 이 도에 두니까. 아까 영상 이 도 이런 데 뒀을 때 이런 게 안 생기는데 영하에 뒀을 때 이렇게 깨져버립니다. 근데 얘가 병은 아닌데 아무래도 일을 잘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저장하실 때 특히 세 번째 방법으로 했을 때 저장할 때는 저장하기 한 일주일 정도나 열흘 전 정도부터 물을 그쪽에 안 주셔야 돼요. 그래서 살짝 마르다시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터지는 거 막아줘야 되는 거죠. 걔네들도 경화를 시켜야 되는 거죠. 그리고 대롱이를 안 빼고 대롱이채 저장하는 분들 가끔 있어요. 대롱이 안 빼고 이렇게 물기가 좀 없으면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물기가 많은 상태에서 대롱이채 저장해버리면은 이게 다 썩어버려요. 이렇게 물러져 버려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생장채까지 다 녹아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이게 얼어버리면은 대롱에서 안 빠집니다. 이렇게 빼려고 해도.
봄에 빼다가 다 이렇게 이파리 뜯겨버리거든요. 그래서 대롱에서 물기 말리는 거, 그다음에 대롱에서 빼서 저장하는 거 두 가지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지난번에 교육할 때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칠월, 팔월에 생산한 거하고 본포에 생산한 거하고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애가 발생하는 거는 칠, 팔월, 구, 시월에 육묘장에 생산한 게 애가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거고요. 근데 화방 발생하는 거는 본포에 생산한 게 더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것만 봤을 때는 화방 따는 거는 쉽잖아요. 애가 따는 게 진짜 귀찮거든요. 칠, 팔월에 생산한 거보다는 시월, 십일월에 생산한 게 더 좋고요. 그러니까 러너 발생하는 거는 오히려 본포에 생산하는 게 훨씬 잘 나와요. 수량이 엄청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어린 묘들이 상당히 더 생산량이 높아요. 그리고 유월 달에 많이 나와봤자 소용없잖아요. 오월 달에 생산이 많이 돼야지만이 걔네들이 일 차, 이 차 러너들이 다 꽂을 수 있는 묘들이 되다 보니까 오월 달에 생산하는 애들도 더 많이 나오는 거죠. 근데 이런 것만 봤을 때는 본포에 생산하는 게 더 좋긴 해요. 근데 우리 남원 같은 경우에는 전문적으로 육묘하거나 육묘를 삼, 사십만 주 하는 집은 그렇게 많지 않다 그랬잖아요. 그런 분들은 오히려 본포에 생산하는 거라면 힘들어요. 제때 작업을 못 해버리면 다 엉켜버리거든요. 그래서 자가육묘하는 분들은 본포에 생산하는 게 생산량이나 빨리 나오고 하기 때문에 유월 중순 이전에 다 꽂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남원처럼 주로 자가육묘 하시는 스타일들은 본포에 생산하는 게 더 유리하긴 해요. 빨리 생산하실 거면. 근데 이런 산내나 그런 데들 육묘를 삼, 사십만 주, 이십만 주 이렇게 하는 분들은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요때 자묘 생산하는 게 제때 작업은 할 수 있고 적당히 이렇게 분산이 되기 때문에 더 편한 거죠. 이렇게 세 가지 방법 다 유월 말까지 다 꽂을 수는 있어요. 생산하는데 문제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내가 전문적으로 육묘를 하느냐 아니면 자가육묘 하느냐에 따라서 원묘 생산하는 것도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좋죠. 제일 좋은 거는 원묘를 백 퍼센트 사서 쓰면 좋죠. 싸잖아요. 지금 우리가 사업을 하고 그러니까 좀 싸게 느껴지는데 원묘 지금 전주나 이런 데 보면 구백 원, 천 원씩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은 상당히 비싼 거잖아요. 절약해서 쓰다 보니까 한 반 정도는 어차피 해마다 또 생산해서 써야 되는 부분도 있고, 요거는 내 육묘 여건에 맞춰서 생산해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올해처럼 작년이죠. 작년처럼 화아분화 안 돼가지고 심는 시기 놓치거나 너무 일찍 심거나 또 늦게 심어가지고 문제가 많이 생겼었는데, 일단은 칠월 이전에 무조건 생산하는 걸 목표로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실제로 육묘를 정상적으로 했을 때 유월 말까지는 다 생산하는 거니까. 그리고 요 부분 중요해요. 보통 화아분화 시킬 때 세 가지 정도요. 딸기 몸에서 질소 빼는 거, 그다음에 해엽 제거하는 거, 저온관리, 당일 조건. 이렇게 화아분화 되는데 이렇게 네 가지 조건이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저온관리하고 당일 조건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냉장고에 넣지 않는 한은 저온관리 할 수가 없어요. 하늘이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해마다 그래서 달라요. 화아분화 되는 시기가. 근데 작년, 재작년에는 화아분화가 늦었어요. 특히 작년에 엄청 늦었고요. 당일 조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아까 차음만 까만 거 쳐도 안 되고요. 아예 그냥 암막 처리하거나 자전거에 넣어버려야 돼요.
근데 요 두 개는 인위적으로 할 수가 없는 거고, 요거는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 딸기 몸에서 질소 빼는 거, 해엽 제거하는 거. 딸기 몸에서 질소 빼는 게, 그러니까 딴 데서는 보통 칠월 말, 팔월 초부터 질소 끊으라 그러는데, 요게 늦게 끊다 보면은 화분화가 안 되는 경우가 가끔 생겨요. 배지에 질소가 오래 남아있는 경우가 많아요. 빨리 안 빠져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늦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안정적으로 하려면 칠월 이십일경부터, 그러니까 두 가지 형태로 많이 하실 거예요. 기존의 양액 통해서 질산칼슘하고 질산칼륨을 빼고 나머지 양액을 타서 주는 분도 있으시고, 근데 최근에 그 귀찮아요, 이게 또 다시 탈래니까. 근데 요즘에는 그래서 양액을 아예 끊어버려요. A통, B통을 끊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양액이 아예 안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끊어버리면은 너무 양액이 없는 거잖아요, 비료기가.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팔월 달에 한 십 일 간격으로 남아있는 양액이 좀 남아있잖아요. 요거를 약, 약하게 십 일 간격으로 한 번씩 밀어넣어 주는 거죠. 요 방법으로 하는 분들이 있고, 위에 것도 마찬가지예요. 질소를 다 끊어버리다 보니까 잎이 너무 노랗게 돼요. 예전 어르신들은 잎이 노랗게 돼가지고 돼 있는 거를 어, 화분화 잘 된 거라고 좋아하셨잖아요. 근데 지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생산량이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질소를 아예 끊었더라도 너무 질소 빠지면 안 되니까 질소 있는 애들로 해서 엽면시비라든 관주라든 이렇게 두 번, 세 번 정도 밀어넣어주는 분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밑에 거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귀찮다고.
뚜껑 때는 맹물을 주고요.
그렇죠. 맹물로만 주시다가. 근데 맹물만 주면은 화분은 더 빨리 들 수는 있는데 수량 많이 떨어져요. 잎이 노랗게 돼버려요. 저 처음에 들어왔을 때만 해도 금지통동 오면 그런 묘들 좋다 그랬었어요. 노랗게 돼서 질소 잘 빠지고 화분화 됐다 그러고. 이학종 회장님 그러셨죠. 근데 지금 그렇게 이제 안 하세요. 해엽제는 아까 말씀드렸죠. 팔월 오일에서 십일경에 요거 두 가지는 꼭 해주셔야 돼. 근데 올해 그 남원 같은 경우에는 화분은 안 돼가지고 문제 생긴 분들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다른 지역에 올해 작년 잡기 때 화분, 작년에 이제 화분화 늦게 됐잖아요, 가을에. 그러다 보니까 제때 못 맞춰가지고 딴 지역에서는 이거 두 가지 제때 안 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화분화 안 된 농가들이 정말 많았어요. 특히 경기도 이런 데들은 딴 데서 묘를 사오니까 그냥 주는 대로 갖다 심어야 되는 거잖아요. 시기에 관계없이. 그러다 보니까 이 작업들이 제때 안 되다 보니까 화분화 안 되면 심는 농가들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요 두 가지만 제때 해줘도, 제 시기에 맞춰서 해줘도 구월 중순에 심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근데 올해처럼 너무 막 구월 이십일 넘어서 심는 농가도 꽤 많았거든요. 우리 남원 아니지만 다른 지역들은. 그런 데들은 너무 늦게 심다 보니까 몸이 안 불은 상태에서 화방이 나와버린 거예요. 그리고 일화방 수량이 상당히 줄 수밖에 없잖아요. 일화방 거의 처음에 딸 때부터 상따마부터 따는 정도로 이렇게 수량이 줄었거든요. 그래서 요 작업을 미리 해주고 좀 환경관리만 잘해주면은 구월 십일에서 십오일 사이에 심으면 크게 문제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지역 기준에서는 요, 요 작업 제때 해주고 구월 십일에서 십오일 사이에 때 심어주면은 어느 정도 몸도 불은 상태에서 일화방도 나오고 수량 차이도 크게 없는 거죠.
묘 나이는 제때 이 정도 해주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화아분화 되는데도 크게 문제는 없고, 그냥 대묘 대묘 하시는데 이 정도 선이면은 크게 문제는 없죠. 요거보다는 일단 뿌리 쪽 봐야 되는 거죠. 항상 제가 묘를 특히 구입하실 때 보면은 위쪽 지상부 신경 쓰지 마시라 그랬잖아요. 지하부 쪽만 신경 쓰세요. 뿌리반, 뿌리가 얼마나 잘 발달되어 있는지 그거 위주로만 신경 쓰시는 게 좋아요. 웃자란 거 저 신경 쓰지 말라고 하는데 신경을 되게 많이 쓰세요. 실제로. 뿌리만 보세요 그러는데도 일단 보기 안 좋고 심어놓으면 잘 쓰러지고 육묘기 때도 너무 웃자라다 보니까 병도 많기도 하고 그래서 신경 많이 쓰시는데 이런 거 잎작업 잘 해주시라 그랬잖아요. 제때 잎작업 해주시면은 크게 이렇게 웃자라는 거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콜레트나 그런 거 사열망 좀 활용하시고 하면은 그래도 창망 쓰는 거보다는 웃자라는 거 조금 덜하고요. 그러니까 궁금하신 이런 거 쓰시는 분들 가끔 있어요. 인산가리나 칼슘제 중간씩 한번 살포해 주시면은 확 차이나 눈에 띄게 차이 나진 않지만은 어느 정도는 웃자라는 거 좀 막을 수 있는 거고요. 외화제 같은 경우에도 쓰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대신에 제때 쓰고 정량만 쓰시라는 거죠. 근데 이제 과하게 쓰다 보고 쓰고 조금 늦게 쓰다 보니까 외화된 게 안 깨나가지고 문제 생기는 거 많거든요. 그래서 외화제 쓰실 거면 칠월 십일 이전에 쓰시는 게 좋아요. 뭐 살림꾼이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살림꾼 쓰시는 분들 상당히 많은데 칠월 십일 이전에 라벨에 써 있는 거 그대로만 좀 써주세요. 그 이상 사지 마시고 정량만 쓰시고 제때 쓰시는 거 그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웃자란 묘들 짱짱하고 좋은 묘 같은데 이런 묘들은 실제로 안 나와요. 묘를 사실 때 육묘장 갔는데 저런 묘 나올 거예요? 절대 안 나와요. 요즘 같은 칠월 팔월 날씨에 저런 묘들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저런 건 백 퍼센트 외화제 썼다고 보시면 돼요. 저런 묘 키울 수 있어요?
이걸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laughs> 외화제 쓰고? <laughs> 그쵸, 외화제 쓰고. 절대 안 됩니다. 이게 언제쯤입니까? 요 색깔이. 네? 팔월? 팔월 하순 정도예요. 요즘에 딸기 우리 남편 여기 계시면 딸기 오래 하셨으니까 색깔 보시면 대충 요즘에 아시더라고요. 이 정도는 아, 질소 잘 빠졌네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팔월 말에 갔는데 이 색깔 나오면 적당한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봤을 때는 좀 노랗구나라고 하는데 실제 딱 가면 헷갈리긴 해요. 이게 질소 잘 빠진 건지 어쩐 건지. 근데 재작년에 우리 이봉기 사장님 앞에 계시는데 갔을 때 팔월 중순에 찐녹색이었습니다. 그쵸? 양액을 늦게 끊었습니다. 요 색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노랗게 질소가 너무 빠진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같은 경우는 양액을 아예 끊었다가 십 일 간격으로 양액을 약하게 세 번 정도 밀어넣어 준 거예요. 자묘에다가. 요런 정도 색깔 만들어 주시면 되고, 요거 보여드리죠. 묘를, 그러니까 자가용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묘 만들려고 당연히 애쓰시겠죠. 근데 자가용매 하시는 분들 말고도, 그러니까 묘를 다른 데서 사오시는 분들도 팔월 말에, 특히 우리는 뭐 가까운 데서 묘 사시잖아요. 제일 먼 데라고 해봤자 산청 아니면 함양, 순천 요 정도인데 한 시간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잖아요. 팔월 달에 한번 가셔가지고 이렇게 뽑아보세요. 뽑아서 얘네들이 뽑아서 상토가 밑에서 일단 다 딸려오는지 안 딸려오는지, 이렇게 뚜껑 끼고 딸려, 따라오면은 뿌리가 밑에까지 안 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늦게 꽂았을 수도 있고 물 관리가 잘못됐을 수도 있고. 근데 뽑았는데 상토는 다 딸려 올라왔는데 밑에 이렇게 돌돌돌 말리면서 갈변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물 관리가 잘못된 거예요. 물을 너무 빨리 줬거나 너무 빨리 줬거나. 그러니까 늙은 거잖아요. 뭐 죽진 않지만은 생산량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뿌리 수명이 짧아졌으니까. 그런 거 한번 보셔야 돼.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목표는 팔월 말 구월 초에 이렇게 뽑았을 때 이런 묘 만드는 거를 목표로 육묘를 하셔야 되는 거죠. 화아분화는 기술센터에서 받으려니까 검경은 가시는 건 좋은 거죠, 당연히. 대신에 꼭 참고용인 거예요. 화아분화는 꼭 봐야 되는 건 조-, 좋은데, 그러니까 일 단계, 이 단계만 되면은 내가 이제 맹물관 정식하고 나서 맹물관주해야 되는가, 화아분화 먼저 진행됐으면 뭐 삼, 사 일 있다가 양액이 바로 들어가면 되고, 그런 거 내가 조절하려고 화아분화를 보는 거예요. 근데 화아분화 반대 아예 안 된 경우도 있어요. 정말로. 진짜 작년에도 그런 경우 있었는데 아예 그냥 시작도 안 되는 그런 애들은 진짜 어쩔 수 없이 늦게 심어야 되긴 해요. 근데 제가 뭐 일 점 오 단계, 이 단계 정도 되면은 심어놓고 내가 조절을 하면 돼요. 그런 거는. 화분화는 아예 그러니까 늦게 심을 거면은 크게 뭐 문제는 없어. 내가 환경관리 잘 해가지고 그런 분들 안 봐야 되는데 구월 구일, 십일 전후 이렇게 해서 심으실 거다. 그럼 화아분화 어느 정도 진행된지는 알고 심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만 내가 더 맹물관주나 이런 걸 며칠, 하루 이틀 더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만 하루 이틀만 더 줘도 시간을 뭐 스무 시간, 뭐 삼십 시간 이렇게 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내가 참고할 수 있기 때문에 화분화는 좀 귀찮더라도 봐주시는 게 좋아요. 요거는 이제 제가 저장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는데, 저장, 그래, 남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가육묘하고 하다 보니까 저장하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은데, 가끔 이제 다른 데 묘 사오신 분들이 어쩔 수 없이 빨리 가져다가, 가져와서 저장했다 심으신 분도 있으시고, 예전에 많았었는데 많이 줄긴 했어요. 좀 빨리 심으시려고 저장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장하실 때 온도를 잘 설정해 주시라는 얘기예요. 여기 보시면은 십에서 이십삼 도는 화아분화 촉진하는 온도 범위예요. 그래서 팔월달 기온이 항상 팔월 중순 넘어가면 이십삼 도 이하로 야간 기온 떨어지고 하기 시작하는데 작년 경우는 안 떨어졌죠. 그래서 이십삼 도에서 십 도는 촉진하는 온도 범위고, 여기는 효과가 없는 범위, 오 도씨 이하는 오히려 마이너스 요인이 되는 온도잖아요. 근데 농가분들이 저장하실 때 화분을 촉진시킨다고 낮으면 좋은 줄 알고 항상 요 온도를 선택을 하시려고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다른 데도 묘를 사오거나 내가 자가용묘 해가지고 화분을 좀 촉진시켜서 하겠다 하실 거면은 또 이하는 저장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장을 혹시 하실 거면은 십이 도 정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돈 백 개, 백오십 개 넣어가지고 차곡차곡 사서 저장해 놓으니까 안에서 숨을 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부 온도는 십사 도씨, 십오 도씨가 돼요. 그러면은 요 온도인 거잖아요. 화분화에 딱 적당한 온도가 되는 거죠. 요렇게 해야지만이 화분화 좀 촉진이 되는 거고, 그 이하에 뭐 오 도 낮을수록 좋은 줄 알고 자꾸 오 도, 육, 오 도, 사 도 이렇게 해놓으시는데 효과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은 그대로 그냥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말씀드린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저장을 잘 하시는데 길게 하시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십사 도, 십오 도면은 딸기한테 높은 온도예요. 그러면은 안에서 숨을 쉬고 하다 보니까 잎이 나와요. 근데 빛이 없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노란 이파리 나오겠죠? 노란 이파리 약하니까 심다가 다 부러뜨립니다. 근데 정식하고 초기에 이파리 하나하나가 정말 소중하잖아요. 근데 부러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타격이 되게 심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장하실 때도 오 일 넘어가지 않게, 최대가 육 일, 그 이상 되면은 이파리 새로 나오니까 그 이상 넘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